우리 영상으로 함께 새벽 예배 드린 제들도 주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제 말씀드린 대로 요한복음 십칠 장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 직전 목요일 날 저녁에 제자들과 성만찬을 다 마치시고 긴 설교를 하셨어요. 고별 설교를 쭉 하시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에서 마지막 중보 기도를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제사장적 기도다, 예수님의 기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기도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고 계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자이시니라. 예수님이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를 하고 계십니다. 그럼 무슨 기도를 할까? 어떤 기도를 할까? 바로 오늘 우리가 상고하는 요한복음 십칠 장에 이 기도를 해 주시고 계실 것입니다. 자, 이 기도문을 보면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요. 어제 우리 살펴본 대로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예수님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은 아버지의 뜻을 이뤄가는 삶이에요. 그 뜻이 뭐냐면 하나님이 창세전부터 택한 백성들에게 영생을 주는 거예요. 그 뜻을 이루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육 절부터 끝절까지 보면 이것은 이제 제자들과 또 예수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기도하는 내용이 쭉 나와 있습니다. 말씀을 상고해 보면 제자들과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 네 가지, 크게 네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예수님이 기도를 하십니다. 오늘 그 네 가지 기도 제목을 주어진 시간만큼 잠깐 한번 상고해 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기도를 하기 전에 육 절부터 음, 십 절까지 기도를 받는 기도의 대상들에 대해서 언급을 하시고, 첫 번째 이제 무엇을 기도했냐면 하나됨을 위해서 기도하셨어요. 예수님과 믿는 자들이 생명의 연합을 이루어 하나 되게 하옵소서. 이게 첫 번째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자, 우리 한번 십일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 시작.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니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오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이게 예수님이 첫 번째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 되게 하소서. 우리와 같이, 그게 뭐예요? 예수님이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예수님 안에, 그래서 우리가 하나 된 같이 그들도 제자들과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도 예수 안에, 예수가 그들 안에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자, 우리 이십일 절을 한번 읽어봐요. 이십일 절 시작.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여기서도 동일하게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하나가 된 것처럼 우리도 이렇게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이십삼 절도 동일하게 한번 읽어요. 시작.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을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보내신 것 같이 그들도 사랑하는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하였소이다. 자, 아버지와 내가 하나인 것처럼 나와 그들이 하나 되게 하옵소서. 왜 이렇게 하나 되게 하시냐면 어, 나와 그들이 하나가 됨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같이 그들도 사랑하시는 것을 세상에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우리가 하나됨을 기도하는 목적이 뭐냐면 예수님의 아버지로부터 왔다는, 하늘에서 왔다는 메시아 구원자 되심을 드러내고 나타내기 위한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의 아버지의 사랑을 드러내고 나타내기 위해서 그렇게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시는 것입니다.
굉장히 신비하고 굉장히 여러분 좀 인간적인 이성으로 이해하기 힘든 에, 기도입니다. 어떻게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 될 수 있을까? 그것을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예, 일찍이 예수님께서 고별설교에 요한복음 십사 장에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들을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다시 올 것이다. 왜냐하면 내가 살고 너희도 살겠습니다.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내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있는 것을 알게 되리라. 이렇게 말했어요. 그날에 성령으로 내가 너희 안에 오는 날 너와 내가 하나가 될 것이다. 한 몸이 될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 가정에 대해서 예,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 죄를 다 사해 주시고 의를 의롭다 하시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죽을 때 우리도 같이 죽음과 연합하여 우리 옛사람을 다 죽이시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 우리도 그 부활에 연합하여 부활의 생명으로 우리를 다 살리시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승천 보좌에 앉으실 때 거듭난 우리 영도 함께 연합하여 승천 보좌에 앉으시고 우리가 예수 안에 들어갔어요. 아버지 안에 들어갔어요. 우리가 성령 안에 들어가는 순간 예수님이 주의 성령으로 우리 새 사람을 보좌 삼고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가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는 우리 머리시고 우리는 그분의 몸이고, 예수는 포도나무, 우리는 가지가 되는 생명의 연합을 이루어서 하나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기도가 이미 우리 안에 성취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생명의 연합을 이루어서 이제 나는 죽고 예수로 살기를 예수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나와 저들이 하나가 되어서 이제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서 주의 향기를 드러내고 주의 영광을 드러내고 예수가 구주와 그리스도 되심을 만방의 세상에 드러내기를 원하고 십자가의 아버지 사랑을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이게 첫 번째 예수님의 기도 제목이. 이 기도 제목이 우리의 삶에 늘 응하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서 어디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의 영광을, 주의 나라를 드러내고 나타내는 작은 예수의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악에 빠지지 않고 구원해 달라는 거예요. 자, 우리 십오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 시작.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 데려가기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기를 위함이니다. 그랬어요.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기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기를 위함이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제자들을 이 세상에 두고 가셨어요. 자, 제자들은 세상에 남겨두었기 때문에 에, 세상에서 악에 빠지지 않고 에, 보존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기도를 하신다는 거예요. 지금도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하고 계시고, 여러분 이 기도는 반드시 응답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그 자체가 악한 거예요. 마귀가 통치하고 죄와 사망의 법이 다스리고 있고, 우리가 이런 타락한 세상에서 살아갈 때 세상은 끊임없이 믿는 성도들을 공격하고 미혹하고 유혹해서 하여간 세상 멸망시킬 때 같이 멸망을 시키려는 거예요. 이 악한 세상으로부터 하나님 예수님께서 지켜달라고 지금 중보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이렇게 예수님께서 기도를 하냐면, 자, 십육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 시작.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우리가 거듭나는 순간 주님께서 주의 성령으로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가 거듭나는 순간에 우리는 신분과 소속이 확 바뀌어버려요. 세상 나라 백성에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어요. 우리 소속과 신분이 바뀌는 순간 여러분, 세상은 끊임없이 믿는 성도들을 공격하고 미혹하고 그리고 많은 환난이 일어나요. 그게 다 악이요, 악. 세상에는 얼마나 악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지 몰라요. 불법들, 죄악뿐만 아니라 모든 환난이 악이고, 저 북한 같은 데는 뭐 공산당들이 계속 통치하는 게 악이고, 재앙이 악이고, 종교적인 전쟁이 다 악이고, 이게 다 악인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악으로부터 우리를 지켜달라고, 보존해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건재하게 살 수 있는 것은 여러분, 예수님의 이런 끊임없는 중보 기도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또 우리에게도 기도 부탁을 하셨어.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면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그랬어요. 시험에 들지 말고 다만 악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예, 여러분, 주님이 가르친 기도를 따라 우리도 그렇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세상을 악을 이겨나가는 여호와 니시의 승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 기도는 우리를 거룩하게 해달라는 거예요. 자, 우리 십칠 절 읽겠습니다. 십칠 절 시작. 그들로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이게 세 번째 예수님의 기도예요. 하나님, 이들로 하여금 진리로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 우리 이 거룩하게 우리가 예수 믿은 다음에 거룩한 삶을 살기를 주님은 원하시는 거예요. 즉 성화의 구원을 이뤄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중요하냐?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에 보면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과 거룩함을 따르라. 거룩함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은 다음에 거룩한 삶을 살아야 성화의 구원을 이루어 마침내 여러분 천국에 들어가는 영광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너무 중요한 기도예요. 예수님이 이를 놓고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기도한 당신의 택한 백성들이 거룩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여기서 주님이 말한 거룩함을 카데시라 그러는데, 카데시는 이중적인 의미를 갖고 있어요. 더럽고 속된 것으로부터 분리시킨다는 소극적인 측면이 하나 있고, 더 나아가서 더럽고 악하고 뭐 추한 것부터 나를 분리시킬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산다는 적극적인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거룩이라고 말할 때는 언제나 죄로부터의 구별뿐만 아니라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의로운 삶을 사는 것을 거룩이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의 식과 방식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식과 방식으로 내가 세상에서 살아서 세상 사람들과 나를 구별시키는 거예요. 이게 거룩함이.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여러분 어떻게 거룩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예, 거룩한 삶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살 수 있습니다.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려면 반드시 내가 먼저 거룩한 존재라는 것을, 내가 의로운 존재라는 것을 여러분이 믿으셔야 합니다. 자, 십팔 절 십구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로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자, 이 말씀을 잘 한번 보세요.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버지의 부르심을 받고 세상에 왔다는 게 성육신 하셨어요. 왜 오셨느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왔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예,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거룩하게 하시고 또 거룩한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스스로 자기를 거룩하게 의롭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죄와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았습니다. 적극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지켜가는 의로운 삶을 사셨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의인이십니다. 할렐루야. 바로 그 완전하신 의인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예수님이 거룩한 의인임을 증명하셨습니다. 이제 그 거룩하신 예수를 믿기만 하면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거룩하다고 우리를 인정해 주십니다. 우리는 거룩한 자들이, 예수님께서 주의 성령으로 우리 마음을 보사 삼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는 의로운 자, 거룩한 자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은 성령 충만하여 성령에 사로잡혀 성령의 능력으로 살면 우리가 능히 거룩한 삶을 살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진리의 말씀을 날마다 읽고 묵상하고 마음에 진리의 말씀을 가득 채우면 우리가 죄와 구별된 거룩한 삶도 살고 말씀을 지켜가는 의의 삶도 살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기도와 말씀으로 거룩해지느니라 그러는 거예요. 기도는 왜요? 기도해서 성령 충만하면 거룩해질 수 있기 때문에 기도와 말씀으로 거룩해지느니라. 늘 성령 충만, 말씀 충만해서 여러분 거룩한 삶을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십사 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자, 시작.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아, 이 중보기도는 정말 놀라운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 내 영광에 참여시켜 달라고 지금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버지, 창세전에 아버지가 저에게 주신 영광 안에 내 사랑하는 제자들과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이 그 영광에 참여시켜 주시옵소서라는 거예요. 여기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이 뭐예요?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주시는 영광, 하나님 나라 천국의 영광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에게 영원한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천국을 만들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를 그 나라의 왕으로 세우는 거예요. 그 나라를 건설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거예요. 인생을 창조하신 거예요. 그리고 인생이 타락함으로 다 구속을 해서 하나님 백성을 만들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예수 그리스도를 그 나라의 왕으로 세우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 전부터의 계획입니다. 그 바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함께 영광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지니라. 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와 공동상속자가 되어서 창세전부터 예수님에게 주셨던 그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같이 받게 해달라고 지금 예수님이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생애 최고의 날이 이제 곧 다가올 것입니다. 우리가 신령한 몸을 입고 천국에 가서 영원히 예수님과 함께 그 아버지의 영광을 누리는 영광스러운 날이 곧 다가올 것입니다. 분명히 그날이 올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이를 놓고 중보기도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져서 우리가 천국에 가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천국의 영광을 누리는 축복을 누리게 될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그대로 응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